안녕하십니까. 경주시 대외소통협력관 이성락입니다. 이번 주에는 경주시에서 운영 중인 주정차 단속 알림 서비스에 대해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이 서비스는 원활하고 안전한 교통 환경을 만들고 시민 여러분의 소중한 권익을 보호하기 위한 시책입니다. 경주시는 불법 주정차로 인한 시민들의 불편을 줄이고 단속구역을 미처 알지 못해 발생할 수 있는 실수를 예방하기 위해 주정차 단속 문자 알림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차량이 주정차 금지 구역에 정차해 있을 경우 단속이 진행되기 전에 등록된 휴대폰 번호로 알림 문자를 발송하여 해당 구역이 단속 구역임을 미리 알려드려 차량을 다른 곳으로 이동하여 교통 흐름을 원활히 하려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차량이 주정차 금지 구역에 정차된 경우 차량이 주정차 금지 구역에 주차되어 단속 중입니다. 차량을 즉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문자가 발송됩니다. 이 문자를 통해 차량 소유자는 단속 구역임을 알게 되어 신속히 차량을 이동하게 됩니다. 서비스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 검색창에서 경주시 주정차 단속 알림이라고 검색하면 경주시 주정차 단속 알림 서비스 링크가 나타납니다. 링크를 누르면 알림 서비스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서비스 신청을 누릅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해주시고 개인정보 위탁 동의도 해주시고 유의사항 동의를 하신 후 차량번호, 성명, 휴대전화번호, 자동방지 번호를 입력하시고 아래의 버튼을 누르시면 휴대전화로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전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인증 완료를 누르시면 신청 완료 화면으로 넘어가서 신청이 완료됩니다. 다만 이 서비스는 단속을 유예하거나 면제하는 제도가 아니므로 문자를 받은 후에도 차량이 계속해서 주정차 상태로 유지되면 관련 규정에 따라 단속이 진행됩니다. 불법 주정차 없는 경주를 만들기 위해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경주시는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과 함께 질서 있고 안전한 교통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